프로메테우스는 신에게서 불을 훔쳐 인간에게 주었다. 불의 힘으로 강력해진 인간은 세상을 불태워 정복했다. 어느덧 의기양양해진 인간이 아래를 내려보자 그가 발딛고선 바로 그 땅이 불타 무너져 내리고 있었다. 북극곰의 눈물, 가라앉는 섬 투발루의 비극, 환경오염 얘기 지겨우신가요? 아니 솔직히 지겹긴 해. 에어컨도 틀고 쓰레기도 대충 한꺼번에 버리면서 편하게 살고 싶은데 뭐만 하면 환경오염이래. 하지만 우리 모두 알고는 있지 않나요? 남극의 빙하가 녹고 섬나라가 물에 잠기고 뜬금없는 태풍, 지진, 동식물 멸종까지 영하 이천십이 같이 지구가 통째로 박살날 수도 있다. 그것도 바로 우리 인간 때문에. 나 자신도 인류에 속한 한 인간이라면 이 문제에 대해 고민해보지 않을 수가 없겠죠. 항상 그렇듯이 고맙게도 이 문제에 대한 고민을 우리 대신 미리 해준 학자가 있습니다. 이름은 한스 요나스, 가장 영향력 있는 생태 철학자, 또 그 유명한 책임윤리의 창시자. 이 양반 이야기 상당히 재밌을 겁니다. 함께 보시죠. 현자 타임. 요나스는 논의의 시작 단계에서 공포의 발견술이라는 개념을 제시합니다. 우리는 원하는 것보다 원하지 않는 것을 더 잘한다. 그러므로 우리가 실제로 무엇을 보호해야 하는가를 알아내기 위해서 우리의 희망보다는 공포로부터 논의를 시작할 필요가 있다. 인류는 위험에 처해 있습니다. 백만 종에 달하는 생물들이 멸종위기라고 합니다. 이들이 사라지면서 자연 생태계의 질서가 무너지고 곧 심각한 식량난과 물 부족이 따라올 거라고도 하죠. 오늘날의 생태계 파괴 문제는 인류가 지금까지 겪었던 그 어떤 문제보다도 심각한 문제입니다. 일어나지 않았으면 하는 암울한 미래, 즉 환경오염 때문에 인류가 멸종하는 디스토피아가 현실이 될 수 있습니다. 요나스는 이 상황을 우리가 두려워해야 된다고 봅니다. 무서워해야 한다고 봅니다. 그리고 파국을 피하기 위해서 우리가 지금 무엇을 해야 할지를 판단해야 한다고 봅니다. 그럼 먼저 이 상황의 원인부터 찾아봅시다.
어디부터 잘못된 거니?
대체 왜 이렇게 된 걸까요? 그건 바로 과학기술의 엄청난 발전에 비해서 그 기술을 통제할 윤리의 정립이 없었기 때문입니다. 화석 연료로 돌리는 증기기관은 이미 삼백 년 전에 개발됐지만 증기기관의 매연을 통제하는 윤리 규정이 나온 지는 채 오십 년도 되지 않았죠. 자연을 탐구하기 위해 만든 과학기술이 자연 지배를 위한 도구로 전락해 자연을 박살내고 있습니다. 그동안 인간은 뭘 했나요? 인간은 과학기술의 폭주를 통제하지 못하고 오히려 기술에 이리저리 끌려다니는 신세가 되었습니다. 요나스는 이 모습을 발전한 기술만 있고 윤리가 비어버린 상황, 즉 윤리적 공백 상태라고 불렀죠. 이 위기를 극복하려면 뭘 어떻게 해야 될까요? 너무 쉽죠. 당연히 윤리를 새로 정립해야 됩니다. 통제 없는 과학이라는 괴물에 새롭게 목줄을 걸 수 있는 새로운 윤리. 요나스는 이 새로운 윤리의 핵심 단어로 책임을 제시합니다. 책임윤리 등장! 요나스에 따르면 현대의 과학은 과거와 달리 훨씬 더 넓은 장소와 시간에 영향을 미칠 수 있습니다. 이 때문에 과학기술의 다양한 부작용은 전 지구적으로 더 먼 미래에까지 영향을 미치게 되죠. 이에 대해 누군가가 책임감을 느끼고 이 과학기술을 통제해야 합니다. 그래야 지구가 파국에 다다르지 않을 테니까요. 그럼 이 괴물을 잡아야 할 영웅, 책임자는 누가 되어야 할까요? 요나스는 책임은 능력에 따라 생긴다고 봤습니다.
Remember, With great power comes great responsibility.
내가 책임질 수 있는 능력이 있으면 그에 따라 책임을 져야 하는 당위, 의무가 생긴다는 거죠. 그럼 그 능력을 갖춘 자는 누구냐? 바로 당신과 나, 현실을 살아가는 오늘의 인간 모두입니다. 과학기술의 영향을 받는 존재들을 크게 현재 세대의 인간, 미래 세대의 인간, 인간 외의 생명체와 자연으로 나눠봅시다. 이 중에 책임을 누가 져야 될까요? 미래 세대의 인간? 태어나지도 않은 애들이 어떻게 책임을 져? 아니면 동물이나 식물? 아니 우리 집 호박이, 옆집의 두부, 아니면 들판의 개나리가 책임을 진다고? 뭔 소리야. 도덕적인 판단력도 과학기술을 다룰 능력도 없는 애들한테 어떻게 책임을 지웁니까? 하지만 현 세대의 인간은요, 도덕적 판단력 있고 생명의 가치도 통찰할 수 있고 세상을 바꿀 능력도 있는 존재입니다. 그럼 당연히 현 세대 인간, 네가 라 이거죠.
책임 져.
요나스가 강조하는 책임은 현 세대의 인간이 미래 세대에게 그리고 자연에 대해서 일방적으로 또 비호혜적으로 지는 책임입니다. 현 세대의 인간은 책임을 몰빵당하고 미래 세대와 자연에 대해서 받는 거 없이 퍼주기만 해야 된다는 뜻이에요. 마치 부모가 신생아에게 가지는 책임과 비슷하죠. 억울하지만 어쩌겠어요.
이게 다 내가 잘 나가서 그렇지 뭐.
우리가 능력이 있으니까 그렇지 뭐. 그럼 현 세대의 인간이 책임을 지게 되는 건 알겠는데 미래 세대와 자연은 뭔데 우리가 책임져야 되는 대상이 되는 걸까요? 그리고 그 책임은 정확히 어떤 책임을 말하는 걸까요? 요나스는 우리가 존재 자체에 대한 책임, 즉 존재론적 책임을 져야 한다고 말합니다. 쉽게 설명해보죠. 우리 인류는 계속 존재해야만 한다. 멸종하면 안 된다. 이건 절대적인 도덕 법칙이다. 따라서 우리 한 명 한 명은 인류가 멸종하지 않도록 책임을 져야 한다. 요나스는 우리가 책임을 져야 할 대상을 현세대 인간 그리고 이미 저지른 일로만 한정해 놓았던 기존 윤리를 비판합니다. 전통 윤리관은 현재의 인간에게 이미 피해를 준 경우를 제외한 앞으로 우리가 해야 할 일에 대해서는 큰 관심이 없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지금까지 과학기술의 미래적인 부작용에 큰 관심이 없었던 거고요. 하지만 요나스는 미래 세대 또한 아직 태어나지 않았을 뿐 우리와 같이 존중받아야 하는 인간이라고 봅니다. 그래서 우리는 미래 세대가 생존할 수 있도록 이미 저지른 일에 대한 사후 책임뿐만 아니라 도덕적으로, 당위적으로 행위되어야 할 것에 대한 사전 예방적, 예견적 책임도 함께 지게 되는 거죠. 이미 벌어진 일에 대해서도 당연히 책임은 있어. 하지만 거기에 더해서 내 능력이 닿는 부분, 그리고 예견할 수 있는 모든 부분에 대해서도 파국을 미리 방지할 책임도 있는 거라고. 왜? 능력이 있으니까. 요나스는 우리의 책임은 일 차적으로 미래 세대의 존재를 보장하는 것이고 이 차적으로는 그들의 삶의 질을 배려하는 것이라고 말합니다. 이 책임은 총체적, 연속적, 그리고 중단하면 안 되는 영속적인 것이라고도 하죠. 어려운 단어들 같지만 그냥 현재만 생각하지 말고 항상 미래도 고려하라 라는 뜻으로 이해하셔도 됩니다. 요나스는 이러한 논리를 또트, 아니 칸트 형님이 말하신 절대적 도덕법칙, 즉 정언명령의 형식으로 변형합니다. 너의 행위의 결과가 미래의 지구상에서 인간이 살아갈 수 있는 가능성을 파괴하지 않도록 행위하라. 이게 바로 요나스가 제시한 생태학적 정언명령인 거죠. 쉽게 한마디로 얘기하면 후손들 좀 먹고 살게 환경 파괴 좀 그만해라! 이 말 되겠습니다. 또 요나스는 미래 세대 외에도 인간 외 생명체를 포함한 자연 또한 그 자체로 내재적인 가치가 있으므로 존중받아야 한다고 주장합니다. 그 중에서도 생명체들은 인간의 생존 본능과 같은 고유한 목적이 있고 그에 따라 항상 수단만이 아닌 목적으로서 존중받아야 마땅한 존재들이죠. 그러니까 요나스에게 자연은 한편으로는 인간의 생존을 위해 필수적이기 때문에, 한편으로는 그 자체로도 내재적인 가치가 있기 때문에 보호받아야 하는 것입니다. 정리하자면 요나스가 말한 책임을 지는 존재는 현 세대의 인류가 되고, 책임의 대상은 현 세대의 인류, 미래 세대의 인류, 그리고 자연 그 자체가 되겠습니다. 또 이 책임은 현 세대의 인류가 다른 존재들에 대해 일방적으로 또 비호혜적으로 지는 것이며 사전 예방적이고 예견적이면서 총체적, 연속적, 그리고 영속적 책임이기도 합니다. 요나스의 공포의 발견술은 미래에 대한 두려움으로 인해 아예 과학기술을 사용하지 말라는 뜻이 아닙니다. 다만 겸손한 태도, 검소한 생활과 절제하는 소비 습관을 바탕으로 현명하게 과학기술을 사용해야 한다는 것이죠. 우리 인류는 과연 책임을 완수할 수 있을까요? 오늘은 요나스의 책임윤리에 대해 알아봤습니다. 여러분은 내일 더 똑똑해질 겁니다. 현자타임은 여러분에게 구독을 요구하지 않습니다. 다만 구걸할 뿐입니다. 구독, 좋아요, 댓글, 알림 설정 부탁드립니다.